안녕하세요. 현타 와가지고 영상도 일단 녹화만 해놓고서는 안 올리고 그랬는데, 일단 장비 spec up 한 거 상황 좀 알, 보여드릴게요. 일단 얘가 삼십 트 했어요. 삼십 트에서 십오 강 했고, 이놈은 십 트 정도 했어요. 원래 한쪽만 십오 강 끼, 띄우고 쓸랬는데 이 자식이 십사에서 십오로 갈 생각을 안 해서 열받아가지고 얘가 십삼이었는데 얘를 십사 띄우고 얘를 또 십오로 도전했었어요. 계속 그 하다가 하나 뜨고 이제 그 다음 이거 띄웠죠. 이거 띄우고 어, 스팀 로터 자이로를 원래 하나 끼고 있었는데 음, 스팀 라이더를 한 장 샀어요. 한 장 사고, 여기는 일단 시공 스케로커 끼고 있는데, 언젠간 이제 지-, 오늘 뭐 이벤트하고 하면서 두 개가 더 있긴 하지만 언, 언제까지 뭐 빌릴 순 없으니까 여기는 일단 세도라를 계속 잡고 있거든요. 레벨업도 할 겸 재료도 모을 겸 카드도 노릴 겸 해서 세도라를 노리고 있어요. 일단 세도라가 나온다면은 세도라를 끼고, 죽어라 안 나오면은 일단 크뎀 카드를 한 장 살 거예요. 생각보다 스케로커가 생각보다 딜 증가가, 어, 제 기대 이하였고, 스-, 크뎀 카드가 싸거든요. 한 스케로커보다 네다섯 배는 싸니까 가성비로 해서 그냥 스케로커급은 안 되지만 그래도 그거는 <clears throat> 다방면이 쓸 수 있잖아요. 대형이고 중형이고 소형이고 뭐 상관없이 스케로커는 중형분이니까. 그래서 그냥 가성비로 크뎀 카드 하나 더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반지도 십일, 십일이었는데 어, 십이, 십이 일단 띄워놨고요. 오늘 날개 십 강 했고요.
어, 장미도 원래 육이었는데 팔까지 올려놨어요. 그래서 물댐 영 점 오 더 올려서 일 퍼센트 만들어놨고, 어, 모자는 하려다가 어차피 모자는 계속 스왑을 하니까 황금 조각상을 그나마 이제 이거 불사 악마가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일단 황금 얘를 좀 올리고 있어요. 얘를 올리고 있고, 인체는 어, 아, 이거는 구십 대에 돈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 기도한 분 보니까 삼백만, 무기에만 삼백만 원을 쓰셨는데도 오백 못 띄었대요. 잘 좋은 걸 못 띄었다고 하시고, 그래서 그냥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무기에는 첨에 오, 이, 삼에서 오 쓰고 있고요. 반지는 이건 원래 인, 첨에 삼에 마텍 덱스였는데 첨에 삼 하나 보고 하-, 있기에는 너무 이 밑에 옵션이 너무 안 좋아서 돌렸더니 이게 나왔어요. 근데 이걸로 바꿨더니 크리는 조금 낮아졌지만 확실히 데미지 증가가 있었고요. 여기는 원래 쓰던 투지 삼에 크리 사 어택 이십팔 이거 쓰고 있고요. 이걸로 인해서, 이걸 첨에서 투지로 바꿈으로 인해서, 어, 원래는 반복에 뭐요? 원래는 반복에 이 마집이나 어택 다른 이거 둘 중 하나를 끼고 있었어요. 이거랑 이제 속성 맞췄을 때는 포이즌 리서치 칠 레벨짜리, 이건 쓸모가 없고, 근데 첨예가 빠지면서 크리가 모자라서 이게 고정이 됐어요. 근데 쉽게 바꿀 필요도 없고 하니까 편하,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건 그냥 삼짜리라서 끼고 있고 남아가지고 삼짜리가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고 어씨, 이거 왜 이십이 일이야? 나 오늘 처음 꼈는데. 그러고 스탯은 뭐야? 독약병이 없나 본데?
도핑은 하나도 안 했고요. 이게 그 처음에 삼이 빠지면서 그 럭을 좀 더 찍었고요. 공속은 이게 노도핑 상태인데 이게 아마 민불만 받아도 아마 만공속이 돼요. 이게 이성, 민첩 이성을 먹으면은 사백구십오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민불이 십이니까 무조건 만공속이 나오고요. 이 크리는 이제 첨해가 빠지면서 이제 비정으로 구십칠이 나오는데, 이건 이제 구십 무기 구십 슈스를 바꾸면은 크리가 삼십, 한 짝당 삼십해서 육이 올라요. 그러니까 일단 백이 넘죠. 백이 넘으면은 돼요. 네, 백이 넘고, 어, 네, 나머지 스탯은 이렇습니다. 됐지? 스킬은 이건 찍을 필요가 없죠. 크리에 안 터지니까. 어, 일 차부터 보면은 솔직히 이건 찍을 거 없어서 찍은 거고, 뭐 일 차엔 솔직히 이렇게 이 세 개만 찍어도 돼요. 나머지 어떻게 찍던 다찌시드 솔직히 쓸 일 없고, 피브이피에서도 이거 누를 시간 없죠. 솔직히 가끔 전장에서나 뭐 이 대 일 할 때 쓰거나 하지, 솔직히 이거 써도 맞을 거 다 맞아요. 어차피 딴 어세도 다 크리니까 다찌시드 써봤자 다 박히죠. 궁수 덱스가 높아서 히트 높으니까 피하지도 못하고, 기사, 기사한테나 써야 되나? 이제 이 차는 그냥, 자, 여긴 오십 개 줬죠. 이 독을 걸어야 되니까 어세는 독을 무조건 두 개 걸어야 돼요. 이 독을 걸면은 데미지가 독이 하나 걸릴 때마다 데미지 증가가 있죠. 모, 네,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지만 웬만해서 다 아실 거예요. 뭐 어세 계정을 샀다거나 그런 게 아니면 다 아시겠지만, 이게 일 독, 이 독 하나를 이걸로 채우고 인챈트 포이즌으로 채우고, 근데 이게 솔직히 이제 악마 이런 애들은 이걸 못 쓰잖아요. 그래서 그걸 대체하려고 베놈 나이프 찍고, 베놈 나이프랑 이걸로 이거 베놈 더스트로 해서 독 걸어줍니다. 두 개. 나머지 이렇게 찍고 딴 건 필요 없고, 크리신이라서 어세 이에 안 박혀요. 피브이피에선. 이거 쓰면 더럽게 약하고, 뭐 딱히 이건 알아서 잘 하시겠고. 네, 이상입니다. 수고하세요.